수식을 이렇게 작성을 하고 엔터를 누릅니다. 각 셀에 대해서 누적 값들이 일률적으로 자동으로 다 입력이 됐습니다. 엑셀 표 형식 데이터에서 이러한 누적 매출 수식을 사용하게 되면 편리한 점이, 반갑습니다. 엑셀러 권현욱입니다. 엑셀로 작업을 하다 보면 누적 합계를 구해야 할 경우가 흔히 발생합니다. 누적 합계는 영어로 러닝 토탈 또는 cumulative sum이라고 합니다. 누적 합계는 간편한 데다가 원시 데이터만으로는 알 수 없는 추세나 패턴을 파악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서 실무에서도 자주 사용합니다. 엑셀에서 누적 합계를 만드는 것은 간단하지만 데이터 구조나 특성에 따라 적절한 방법을 사용해야 합니다. 엑셀에서 누적 합계를 구하는 세 가지 방법에 대해 소개합니다. 날짜별 실적 데이터가 있습니다. 각 날짜별로 매출 금액과 이익 금액의 누적 합계를 구해야 한다고 가정해보죠. 일반 엑셀 범위에서 누적 범위를 만들려면 절대 주소와 상대 참조 개념을 적용해야 합니다. 누적 매출, 이 D열의 매출 실적열의 누적 매출을 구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데이터가 들어갈 디사 셀을 선택합니다. 등호를 입력하고 sum 그리고 괄호를 엽니다. 첫 번째 매출 데이터가 들어있는 씨사 셀을 선택하고 콜론을 입력하면 씨사 콜론 씨사 이런 형태가 되죠. 괄호를 닫아준 다음 앞에 있는 씨사를 선택을 하고 이 첫 번째 셀은 절대 주소 형태로 바꿔줍니다. 에프사 키를 눌러서 C와 사 앞에 달러 표시가 붙도록 만들어줍니다. 엔터를 누릅니다. 디사 셀에 입력한 이 수식을 아래로 필요한 만큼 드래그를 합니다. 그러면 간단하게 누적 합계가 구해집니다. 하지만 한 가지 문제가 있죠. 이런 데이터처럼 아직 실적이 발생하지 않은 날짜에 대해서도 누적 합계가 표시됩니다. 논리적으로 또는 기술적으로는 문제가 없지만 미관상 보기에도 좋지 않고 혼란스러울 수가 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는데 실무에서는 if와 isNumber 함수를 조합해서 많이 해결을 합니다. 다시 디사 셀로 간 다음 기존에 입력했던 수식의 가장 앞쪽으로 가서 if 그리고 괄호를 엽니다. 정보 함수 중 하나인 isNumber 그리고 괄호를 열고 씨사 셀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괄호를 닫은 다음 콤마를 입력합니다. if number 씨사라는 이 조건절이 참인 경우에는 기존에 작성했던 수식을 그대로 활용하면 됩니다. 콤마를 입력을 하고 이 조건절이 거짓이라면 아무것도 나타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빈 따옴표를 한 쌍 입력을 하고 괄호를 닫은 다음 엔터를 눌러줍니다. 새로 작성한 디사 셀의 채우기 핸들을 이용해서 수식을 아래로 필요한 만큼 드래그를 합니다. 이렇게 하면 C열의 셀에 숫자가 있는 경우에만 D열의 해당 셀의 누적 합계가 표시됩니다. 이 수식을 복사를 해서 그 옆에 있는 F열의 누적 이익에 대해서도 붙여 넣은 다음 수식을 적당히 가공을 하면 됩니다. 씨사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은 이사 셀로 바꿔주면 되겠고, sum 안에 있는 수식의 경우에도 C를 모두 E로 바꿔주면 되겠죠. 그리고 이 수식을 아래로 드래그 또는 더블 클릭해서 수식을 붙여넣기를 하면 됩니다. 일반 범위가 아니라 구조화된 엑셀 표 형식으로 된 데이터라면 좀 다른 방법으로 누적 합계를 구해야 합니다. 엑셀러 티비를 구독하거나 멤버십 회원으로 가입하시는 분들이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감사 말씀드립니다. 참고로 멤버십 회원으로 가입하는 방법은 엑셀러TV 채널에서 가입 버튼을 클릭하면 대화 상자가 나타납니다. 여기에서 가입 버튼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엑셀표는 셀 참조 대신 구조적인 참조 방식을 사용합니다. 일반 범위에서와 동일한 수식을 사용하면 표의 가장 아래쪽에 새로운 데이터가 추가되면 누계가 제대로 계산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디사 셀을 선택하고 수식을 작성하겠습니다. 등호를 입력한 다음 sum 그리고 괄호를 엽니다. 엑셀 표인 경우에는 씨사 셀을 예를 들어서 이렇게 선택을 하더라도 at 매출이라고 해서 이 열 전체를 대상으로 접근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바로 이렇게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sum 괄호를 연 다음 index 함수를 조합해서 수식을 작성합니다. index 괄호를 연 다음 엑셀 표 중에서 매출이 들어있는 열 머리글을 클릭하게 되면 꺾은 괄호 안에 매출 이렇게 표시가 되죠. 콤마를 입력한 다음 일을 입력하겠습니다. 그리고 괄호를 닫은 다음 콜론을 입력을 하고 다시 한번 매출이 들어있는 엑셀표의 C열을 클릭해서 꺾은 괄호 안에 매출이 들어가도록 합니다. 그리고 매출 앞쪽으로 가서 골뱅이 기호라고 하죠. at이라는 기호를 삽입을 해줍니다. 그리고 수식의 가장 뒤쪽으로 가서 괄호를 닫아줍니다. 이 수식이 뜻하는 것은 앞에 있는 인덱스 매출 콤마 일이라고 하는 이 부분의 경우 매출열의 첫 번째 행에서 계산을 하도록 엑셀에게 지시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뒷부분에 나오는 꺾은 괄호 안에 at 매출이라고 하는 이 부분은 계산을 할 때 고려할 최종값이 같은 열의 현재 상대열에 있다는 것을 엑셀에게 알려줍니다. 수식을 이렇게 작성을 하고 엔터를 누릅니다. 각 셀에 대해서 누적값들이 일률적으로 자동으로 다 입력이 됐습니다. 엑셀 표 형식 데이터에서 이러한 누적 매출 수식을 사용하게 되면 편리한 점이, 예를 들어서 기존 데이터 가장 아래쪽으로 가서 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 일의 데이터가 새로 추가가 되었다고 해보죠. 천이라고 입력을 하는 순간 기존에 입력되어 있던 수식이 자동으로 확장이 되면서 결과값도 이렇게 업데이트가 됩니다. 디사 셀에 입력된 수식을 컨트롤 C를 눌러서 복사한 다음 에프사 셀로 가서 붙여넣기를 합니다. 셀 주소를 좀 바꿔야겠죠. 인덱스에 꺾은 괄호 매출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이익률로 바꿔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골뱅이 매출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도 직접 수식을 지정하거나 필드명을 입력할 수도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가장 마지막 쪽으로 가서 데이터가 추가가 되면 수식도 업데이트가 되죠. 검증을 위해서 범위를 지정해 보면 상태 표시줄에 합계가 일사이구구라고 합니다. 수식에 의해서 만들어진 결과도 일치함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배운 주요 내용에 대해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누적 합계를 구하는 세 가지 방법에 대해 소개했습니다. 일반 엑셀 범위에서라면 절대 참조와 상대 참조 개념만 알면 쉽게 누적 함수를 구할 수 있습니다. 아직 실적이 없는 곳에도 표시되는 문제를 개선하기 위해 if와 isNumber 함수를 추가해서 해결했었죠. 일반 범위가 아니라 구조화된 엑셀 표라면 다른 방식으로 접근했습니다. 엑셀 표의 열 머리글을 인덱스 함수와 조합을 했었습니다. 구조화된 칼럼의 첫 번째 데이터와 열 전체에 어떻게 접근했는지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수식이 아닌 피벗 테이블의 누적 합계를 표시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필드를 추가하고 값 표시 형식을 누계로 바꾸면 쉽게 해결됩니다. 다양한 방법 중에서 여러분 상황에 맞는 방법을 골라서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보신 정보가 도움이 되셨나요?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하시면 최신 정보를 가장 빨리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도움이 될 만한 정보에 링크를 걸어 두었으니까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